사지선다형이든 뭐 좌우편에 있는 걸 선택하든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 기로에 많이 놓여지시게 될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 머릿속이 갑자기 복잡해지고 한 것도 없는 것 같고 언제 또 벌어서 채워야 되나 싶고 버려놓은 일이 있다면 이걸 또 어떻게 꾸려가야 되나, 그냥 그 자리에서 살피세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그대로만 가시면 되니까 너무 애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제스처가 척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러나는 행동을 그대로 움직이는 걸까요? 일 번, 척하는 거다. 이 번, 그냥 우러나는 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다. 이렇게 어, 사지선다형이든 뭐 좌우편에 있는 걸 선택하든 일 번이든 이 번이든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 기로에 많이 놓여지시게 될 것 같아요. 돼지띠 분들. 앞에 놓여있는 블랙커피가 김이 살살 오르면서 음, 적당한 온도로 타주셔서 센스는 만점인데 아, 참 눈치는 없다 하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놓고 이게 옳은 거다 그른 거다 잘 된 거다 못 된 거다 판단할 어, 자격 조건은 우리한테 없어요. 그냥 그렇게 조언을 하고 그렇게 얘기만 해주고 그렇게 참고만 하라고 움직여줄 뿐이지 결국은 본인들의 인생은 본인들이 사는 거잖아요. 이처럼 돼지띠분들 좌우편으로 오지랖 넓히지 마세요. 지금 내가 움직이고 있는 화가 아이 때문이라고 우기지 마시고 남편 때문이라고 우기지 마시고, 아, 내가 지금 저기 가기 싫어 죽겠는데 남편 때문에 가고 있다라고 툴툴대지 마시고, 나는 정말 지금 쉬고 싶은데 아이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엄마의 자리에 있을 때는 엄마의 자리만 충실히, 아내의 자리에 있을 땐 아내의 자리만 충실히, 그리고 내 스스로 혼자 있을 땐 나한테 집중하면서 우리 그렇게 가는 건 어떨까요? 혼자 자유롭게 움직이던 일들을 버려놓고 사업을 시작했던 어떤 어, 구심점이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를 위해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해가 가는 마무리점에서 머릿속이 갑자기 복잡해지고 한 것도 없는 것 같고 언제 또 벌어서 채워야 되나 싶고 버려놓은 일이 있다면 이걸 또 어떻게 꾸려가야 되나, 자꾸만 오지랖 넓히고 자꾸만 앞질러 가면서 생각지도 않았게 툭툭 내 손에 걸려서 하, 커피병이 넘어지고 커피잔을 엎지르게 되고 지금 상의 균형이 안 맞는 데서 디뎠다 딛지 말아야 될지 판단을 못하고서 움직이게 된다면 결국은 쏟아지는 커피를 치우고 그 쏟아진 커피 때문에 약 오르는 건 나여야 하잖아요. 그냥 조금 급해지더라도 음, 수평이 잘 맞는지 조금 살피시고, 내가 커피병이 옆에 있어서 넘어졌다면 아우 안 엎질러진 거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제자리로 복구시키시면서요. 돼지띠 분들은 자신한테 자신이 위치한 곳에서 엄마일 때, 아내일 때, 나일 때를 구분지어 가면서 그냥 나한테 집중적으로 맞춰서 모든 것들을 해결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내년은 아마도 떨어져서 살던 주말 부부들이 있다면 합쳐서 살게 될 확률이 높고요. 아마도 보고 싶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다면 뭐 다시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찾아오게 되는 결과들도 있을 수 있고요. 모든 것들이 뚝뚝 떨어져서 좀 가볍게 살았던 것들이 한 골물로 몰려들듯이 다 모여드는데, 이걸 좋게 생각하면 굉장히 화기애애해지고 좋아지는 거지만 나쁘게 생각하면 지겨워질 수 있는 거고 복잡해질 수 있는 거고, 아 어떡하면 좋아, 이렇게 한숨만 나올 수밖에 없는 결과가 돼요. 돼지띠분들 마음이 어수선하고 생각이 많아지고 답답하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모르겠다고 막 똥탕질을 하고 계시다면, 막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시다면 멈추시고요. 내년을 향해서 조금 차분하게 다리의 수평은 맞는지 상의, 그리고 내 주변에 내가 팔을 흔들었을 때 제스처를 했을 때 넘어질 것들은 없는지 조금 살펴보면서 가셨으면 합니다. 마무리 잘 지으시길 바라고요. 정말 여기까지 오느라 돼지띠분들 애 많이 쓰셨고요. 어디에 서 있는지, 내가 누구인지, 엄마인지, 아, 아내인지, 며느리인지, 자신인지 위치에 따라서 마음가짐 달라지길 원해요. 오지랖 no no no, 허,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 폭 넓어지는 거 no no no. 그냥 그 자리에서 살피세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그대로만 가시면 되니까 너무 애쓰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의 영상을 마무리 지으면서요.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난관에 봉착할 때마다 내지는 언덕길, 내지는 내리막길, 내지는 가시밭길, 내지는 물 웅덩이가 있는 길, 흙탕길, 찝찝하고 편치 않고 답답하고 안 가고 싶고 돌아가고 싶은 그 길들 앞에 있을 때 어찌해야 될지 몰라 주저하시는 분들께도, 또 과감하게 질러가시는 분들께도 힘이 되도록 노력하려고 이 영상을 또 담습니다. 대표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어느 띠에 해당되는 분들이든 그 자리에서 지금 이 순간 오늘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하, 눈부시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